네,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위치한 배산임수 형태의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경량 철골조 2층 구조로 건축을 했고요. 총 14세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샘플주택 기준으로 분양가는 3억 6천만 원으로 현재 할인 분양 중에 있습니다. 대지는 전용 면적으로만 130평, 건평 크기 37평으로 건축했고요. 거실창 기준 향은 정남향을 보고 있는데요. 완전 평지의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이 숲세권 조망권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앞마당과 옆마당 공간도 텃밭 등을 충분히 가꿀 수 있도록 아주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개인의 취향에 맞게끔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방 3개와 욕실 2개의 실내 구조는 4인 가족 기준으로 충분히 거주하기 편할 정도의 면적 나와 있습니다. 오늘 주택 기반시설은 상수도와 기름보일러 그리고 개별 정화조 매립이 되어 있고요. 거실은 미국식 3중 창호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공간의 바닥 면적은 비교적 쾌적하게 잘 나와 있는 편이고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가구로 배치되어 있고 대면 형태로 개수대가 거실 쪽을 바라보게끔 세팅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수납 공간 여유있게 짜여져 있고요. 안쪽에 세탁실 공간도 쾌적합니다. 1층의 공용 욕실은 안쪽 욕조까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침실은 역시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등의 옵션 잘 갖추고 있는데요. 방 사이즈는 웬만한 전원주택의 중간방 정도 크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층 계단을 올라오시면 가운데 가족실 공간이 작게 나와 있습니다. 아이들 놀이방 용도 혹은 티테이블 놓고 가족들이 티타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 외에 침실 2개와 공용욕실 하나의 구조 나와 있는데요. 오늘 주택 단지에서 인근 가장 가까운 상권은 점동 면소재지까지 약 차로 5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대형 크기의 하나로마트나 농협, 그리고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기타 행정복지센터 등 면소재지 상권 전부 갖추고 있고요. 여주 IC까지는 차로 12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